시작해요. 흥부자 시은입니다.
내일입니다.
내일 공무원 시험 치러 가요.
내일 가서 서울에서 하룻밤 자고 집니다.
파이팅. 나 오늘 얼굴 어때?
이뻐?
나 봐봐. 나를 봐봐.
아, 뭔데 이거? 뇽! 뇽!
냠냠.
뇽!
고독한 그대.
어떡하지?
<laughs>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아니 이거, 아니 못 낸 거라고 이거.
개꿀!
야, 오늘 시은이 짬 치는 영상 찍자.
주인이 국집장 가는 거 사람 다시 안 보냈잖아.
대박! 대박! 엄마! 치워! 자, 오늘은 제가 점심시간 만에 화장을 해보겠습니다.
너랑 화했잖아.
아니?
화했잖아. 아, 형도 너랑 화했잖아.
네가 자꾸 야, 나 렌즈 들고 왔네.
와.
아, 더워.
끝까지
핸드폰 있는 사람.
나 소라게 어딘지 모르겠다. 필통 안에 있다. 필통 안에.
여기 있는데?
젤리 먹을 사람.
나.
아, 먹어.
나도 주세요.
저 왕꿈 젤리요.
원래 핸드폰에 향수만 있어야 돼.
왕꿈 젤리 먹을래, 재현이?
왜 향수 좋아하고?
네. 재현이 아끼니까 왕 젤리 줄게. 여기서 하나밖에 없는 젤리야.
아, 고마워.
<laughs> 왜 삐졌어?
내 소리 좀 얇다?
형, 니는 내한테
내가 돈지 않았어. 저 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아니? 형, 지현이 뭔데? 아, 니가 뭔데?
나 화장 좀 할게.
하이.
뭔데?
화장 좀 할게.
아, 개더럽다.
15분 남았거든, 점심시간. 15분 만에 끝낼게.
아, 맞네. 맞네.
하나밖에 없어.
해볼 과일이 아니야 이거.
안녕. 자, 안녕. 안녕.
저기는 이제
나 화가 안 돼.
별로요. 컨실러를 떡칠을 해줘.
잘한 척 하지 마라 내한테.
자, 누구랑 전화해? 설마 우와. 안 쳤다 이거.
이거 BTS 적혀 있어요.
나도 약간 선수는 좀 시켜서 이번에는 불러.
방탄소년단 거.
최정. 최정.
내 사무라.
문성현.
문 잠겼는데?
파이팅.
최정.
근데 젤리 한 입만 주면 안 돼?
아,
저기 말고 뭐 포차니.
오늘은 핑크핑크하게 화장을 해볼게.
알떠. 알떠.
저는 이기랬다 저는 이기랬다 이제.
아!
언더에도 아니 어디서 해줍니다.
됐거든.
걔는
내가?
이시영 패밀리.
다 흥 패밀리. 안녕. 아, 흥부자 시은입니다. 하자. 시작해요. 흥부자 시은입니다. 하라고! 시작해요. 흥부자 시은입니다. 하라고 하라고 하라고. 목소리 내라. 시작해요. 흥부자 시은입니다. 하라고! 흥부자 시은입니다. 오버도스.
좀 더 오버. 오 뭐지?
고래?
아 진짜 하지 말라고.
아, 예비 좀 쳤어.
Waterproof. 아 waterproof. 야, 니 화장하는데 지금 몇 개를 했어? 봐봐.
나 지금 말 그대로 5분 남았으니까.
맛있긴
이거 고래밥 모양이에요.
처음에 먹은 당연히 맛있긴 했는데 니처럼 그렇게 계속 못
아 맞네.
고래밥 파는 데서
처먹겠는데. 나 하리보는 맛없는데.
아 맞네.
하리보 진짜 맛없다.
젤리로 만든 거야.
하리보 개꿀맛이야. 하리보보다 이게 더 맛있다. 아니 하리보 다 했네 하리보.
역시 젤리는 오리온.
아니 하리보는 그게
그리고 이거 마스카라. 아, 4분 남았어.
너무 맛있다 이거.
나 한 입만 먹여줘. 나 제일 큰 거 먹여줘.
아니 연근지 눈 줬잖아.
나 젤리 한 입만.
근데 왜 말? 왜 말고는데?
하나 달라는데 너무 맛있은 거 아니야?
난 다섯 개.
잘 먹어.
응. 나 근데 화장 왜 이렇게 빨리 해?
고수 아이가 이게?
고수라고?
고수 맛없어. 아, 이거 소개해주세요. 하트.
하트.
담을 뺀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볼따구. 나 볼따구 하트.
어우 쉣.
아, 좀 많이
필터 같다 필터.
오버하네.
왜 그래?
나 화장 다 했다? 벌써? 나 화장 다 했어.
<laughs> 제니 뭐라고? 이상
근데 이를 빨리 저렇게 바뀔 수 있구나.
대왕 젤리밥과 시은이었습니다. 자, 종 쳤어.
예쁜.